삼가 갱폼 분전함의 명복을 빕니다. 모가지 띡 부러졌습니다. 에이, 그래가 요 젊은 놈 새걸로 대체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아이고 불쌍해. 젊은 나이에 저렇게 뚝 부러져가 허리가. 자, 해보자송캠핑 갱폼 분전함 교체 한번 해보자. 자, 불쌍한 갱폼 분전함, 불쌍한 갱폼 분전함 교체 완료했습니다. 일단 이거 또 보고해줘야 합니다. 해보자송캠핑 갱폼 분전함 교체 완료 끝! <laughs>